자, 그러면 제가 바로 문제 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잠깐만.
네. 자, 그러면 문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시스트를 했죠.
어, 이거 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정답, 정답,
아! 정답! 정답!
질문.
벌써?
아, 네.
정답.
궤도님 말씀하시죠.
나 전혀 모르겠는데?
보로부두르 성.
어, 맞습니다.
아,
아, 너무 쉬웠어.
예,
뭐야? 뭐야, 나 전혀 모르겠는데, 나는?
아, 전체 사진 보여드리면,
아,
잠시만요.
다들 게임을. <laughs> 뭐야, 이거 나 진짜 완전 처음 보는데?
아, 순간 나 기마인물단 혹시,
아, 엄청, 아, <laughs> 뭐야. 어? 뭐라고?
비슷하네요. 어,
하치님, 뭐 한다고 했다고요? 야, 궤도님 굉장히 날카로우신데요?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거를?
이게 지금,
와, 대단하다.
가봤으니까 알죠.
아, 역시, 역시. 역시 가본 사람은 딱 보면 안다니까.
보로부두르 사원은 인도네시아 자바섬 중부에 위치한 유적입니다. 약 800년경에 사일렌드라 왕조가 대승불교를 받아들인 뒤 건설한 불교 사원으로 독특한 돔 모양의 탑과 웅장한 층계식 피라미드 양식이 특징입니다. 1991년 세계문화유산인 유네스코에 등재되었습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아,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너무 동남아 여행한 사람들한테 유리한 거 아닙니까?
아유,
하치님 프로 그거네. <laughs> 불만 제기.
그렇네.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세계, 아니, 문제 자체가 세계
어, <laughs> 뭐만 하면 불만 제기야.
아, 제가
문화유산이잖아요. 그쵸. 이게 세계 문화유산
그래, 맞아.
눈썰미가 없었어요. 막,
아니, 아니, 굉장히
세계인들을,
기마인물당 톡이라고 막 생각.
눈썰미보다도 굉장히 편협한 역사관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아, 그렇지. 중국 중심.
아,
중국 아니면 안 돼.
중국 중심, 낙양 중심.
아, 졸기에 그렇게
동남아는 어디야? 막 하면서.
고구려
편협한
자,
중심, 뭐 이런 걸로.
사람으로도
자, 문제 나왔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거를 맞출 수 있을지 약간 의문이 되긴 하는데.
아, 이게 뭐지? 아,
질문을 해도 되나요?
아, 네, 질문하시 해주세요.
벽화인가요?
벽화 아닙니다.
아, 나도 그 생각했는데. 무용총 생각했었어.
<laughs>
딱 무용총 느낌이잖아.
어, 한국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편집 많이 하겠다.
세계 문화유산인가요?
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자, 저거 질문 아니야.
뭐, 아, 잠깐만.
저 질문 아니야.
아, 질문 아니에요?
저 질문 아니야.
아, 답변 해드릴까요?
저 질문 아니야. 저 질문 아니야. 저
아니, 아니, 저거,
아니요.
질문 아니야.
그 얘기한 거 아니야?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 유네스코 세계문화,
아, 유네스코 등록돼 있냐고?
그러니까, 어.
그 얘기죠.
아, 아니야.
자, 그러면 하치님 질문이신가요?
그 질문은 그렇게 해야지.
예.
아닙니다.
아,
아, 두 개 날라갔네.
유네스코 아니고.
근데, 자, 그럼 힌트를 좀 드릴게요.
아니, 아니, 얘들아, 이거 재질이 뭔 거 같아?
이 하치님께서 말씀하신 세계문화에서 아닌데, 사람들이 굉장히 유명한 것이에요. 이건 무조건 보러 간다. 그러니까 아까 그 보로부두르 같이 이건 무조건 본다.
건축물인가요?
아니요.
어? 건축물이 아니라고요?
<laughs> 네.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되게 중요하다. 건축물이 아닌데 전 세계 사람들이 보러 가는 유물이 뭐가 있을까? 재질 뭘 것 같아, 재질? 우리 빨리 집단지성을 모아봐봐. 나무는 아닌 것 같지?
전 돌일 것 같은데.
나도 돌일 것 같아.
근데 이거 뭐, 암석의 종류까지 물어보긴 좀 그렇고,
화강암인가요? 아니요. 뭐 편마암인가요?
네?
아니요. 이렇게 되면 끝이잖아. <laughs>
의미가 없어.
돌인데 저런 색깔이 나는 돌이 있나? 일단 이게 아시아에 있는 것 같아?
아, 저도 그래.
질문해 주세요.
볼까요?
뭐.
아시아 있는지?
아시아에 있는지? 잠깐만. 아시아 아니면 유럽에 있을 거야, 그치?
아, 굉장히 편협한 역사관을 가지고 계시네요.
아니, 아프리카 유물을 보러 아프리카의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진 않을 것 같은데?
굉장히 편협한,
아, 너무 아프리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 아프리카도 유명한 게 얼마나 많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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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 때 일단 태왕님이 아프리카 유물을 가져올 것 같진 않아.
아, 아프리카 유명한 게 얼마나 많아.
아, 근데 북아프리카도 아프리카구나. 맞다.
그렇죠.
이집트 유물이면은, 아, 그렇네.
외나라, Middle East and North Africa인데.
애매하네. 아, 그렇네, 그렇네. 아시아. 아시아라고 물어봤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아, 아니다. 모르겠다.
동남아시아 맞는지 한 번 더 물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
질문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아시죠?
동남아시아에 있는 것인가요?
아니요.
아씨.
아,
망했다. 야, 망했다, 이거.
야, 아시아 아니면 유럽 둘 중 하나였는데 그 동남아로 한정해 보니까 둘 다 다 날렸네. 이건 아시아 유럽이지 결국 해답을 못 찾았습니다.
아, 이거는 아시아란 얘기야. 동남아 제외, 한국 제외 아시아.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유럽일 수도 있고.
유럽일 수도 있지, 왜 유럽일 수도.
그렇죠. 그 질문의 소거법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볼 땐 뉘앙스가, 그리고 바로 답변하는 태도가 딱 보니까 아시아 같아.
눈치 게임이군요.
그러면은 일본 쪽일 가능성도 있는데. 아, 갑자기 머리가 하얘져. 나 저거 빵으로 보여지.
롤케이크.
롤케이크로 보여.
어, 롤케이크 같기도 하네요.
중간 검은색 저게 그걸로 보여. 그 건포도로 보여.
<laughs> 이거, 뭐, 이거요?
아,
아, 이거요? 아, 이거 롤케이크에 있는 중간에 그 있는 잼 그거.
아, 아, 갑자기 배고프네. 아.
아, 맛있겠네요. 북한사님 하나 질문하는데 하나 해주세요. 나머지 두 분은 두 개씩 끝났는데 북한사님 하나거든요.
유럽에 있냐고 물어볼까?
그렇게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유럽에 있습니까?
아니요.
거봐, 아시아 맞잖아.
아시아입니다. 아시아.
이럴 줄 알았어.
그럼 많이 좁혔네요.
너무 많이 좁혔네요. 근데 이제 질문은
아니, 난 유럽 아닐 거 확신해. 아, 괜히 물어봤어. 씨. 동남아 아니고, 어, 인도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그렇죠. 어,
그렇죠. 인도일 수 있고 중동일 수도 있고 동남아 제외한 중앙아시아일 수도 있고 일본일 수도 있고 중국일 수도 있고 러시아도 포함되네요.
너무 넓어.
러시아일 수도 있고 터키일 수도 있고.
불교랑 관련이 있나요?
네?
불교랑 관련이 있는,
아니요. 전혀 관련 없습니다.
전혀 관련 없다.
어,
힌트를 더 드리자면 종교랑 관련이 없어요.
어?
종교랑 관련 없다.
유물 중에 종교랑 이렇게 단원에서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난이도가 높네요. 제가 어려운 걸 가져왔나? 너무?
아, 저건가 보다. 정답.
어, 씨, 뭐지?
아, 네, 궤도님.
정답. 그
네,
대만 고궁박물원에 있는 동파육
아, 맞다.
그거.
정답입니다. 이게
아,
동파육 옥. 동파육 옥.
<laughs> 아까 북한사님이 배고프다
진짜 음식이었어.
아, 롤케이크.
했잖아요. 이게 이렇게 빵같이 보인다 했잖아. 이게 바로
아, 나 봤는데 저거
아,
빵이 아니라 먹을 거 맞아요.
실제로. 아, 아, 나 봤는데 저거.
잠깐만요.
아.
그러니까 이게 위에가 약간 비계 같았다니까.
맞아, 맞아.
제가 일부러 그래서 그렇게 갖고 왔어요.
맞아, 맞아. 비계 맞아.
이게 잠깐만요.
야, 걔도 천재다. 와, 씨.
와, 진짜 대단하다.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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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겁니다. 아, 이거 이거만 보러 가잖아요, 사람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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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공방물 이거랑 배추 보러 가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종교랑 전혀 관련 없지.
그래서 제가 설명한 거를 한번 되짚어 보면 세계문화유산은 아닌데 사람들이 이걸 보러 간다.
음.
해당되죠? 종교랑 전혀 관련이 없죠, 이거는. 그다음에 아시아 있고. 딱 힌트가 유추했는데 궤도님이 정확히 맞춰주셨네요.
저게 정확한 유물 명칭이 뭔가요?
이게
육형석은 흔히 동파육 조각으로 널리 알려진 유물입니다. 청나라 시기에 제작된 조각으로 실제 동파육으로 착각할 정도로 실감나고 정교한 조각이 특징입니다. 대만 국립고궁박물관의 3대 보물로 불립니다.